자, 21페이지 가보시면 4번에 위험관리 방법 가겠습니다. 자, 위험관리. 자, 우리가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이에요. 일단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은 우리가 물리적인 방법을 하든가 아니면 돈으로 메꾸든가 둘 중에 하나겠죠. 돈을 들이든가 돈을 안 들이든가. 자, 리스크를 우리가 극복하는 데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제리에 가보시면, 자, 돈을 안 들이는 방법을 갖다가 우리가 위험 통제라고 말을 합니다. 제일 위에. 그럼 이제 돈을 들여서 우리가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을 갖다가 거기 뭐라고 썼냐면 위험 자금 조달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위험 자금 조달. 자, 그러면 어쨌든 여기는 이제 돈이야. 우리가 돈을 들여서 우리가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예요. 그럼 위에는 돈을 안 들이는 것들이지. 예를 들자면 예방. 그러니까 얘들은 우리가 예방을 하는, 사고 예방을 미리서 하는 거죠. 리스크를 관리를 하는 거지. 예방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예요? 사고가 나더라도 최소한 적게 미리서 감소시키는 거지. 예를 들자면 우리 있잖아요. 뭐 음주 단속, 교통사고 캠페인, 또는 우리 스프링클러 있잖아요. 스프링클러 설치한다든가, 우리 자동차에도 뭐예요? 에어백 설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무슨 행위에 들어가냐면 위험 통제 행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 자금 조달은 어쨌든 돈이 들어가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우리가 리스크 관리하는 거 4단계 있었잖아요. 즉 발생 빈도하고 심도하고, 즉 발생 빈도도 높고 심도도 높았을 때. 자, 잠깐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가 심도예요. 여기가 빈도예요. 횟수도 높아요. 심도도 높아요. 자, 이쪽이 작습니다. 작습니다. 했을 때, 자, 우리가 4단계로 나눈다고 그랬잖아요. 자, 쉬운 것부터 할까요? 심도도 높고 빈도도 높아. 완전히 우리 손을 벗어나는 거지. 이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자, 위험을 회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쩌다 한 번 발생하는데 굉장히 피해가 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자? 보험 넣자. 즉, 자, 전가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보험 넣자. 굉장히 피해는 적어. 빈도도 적어. 내 돈으로 알아서 처리할게. 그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한다? 내가 알아서 할게. 자가보유. 자, 어쩌다, 아니요. 자주 발생하는데 금액이 작아. 즉, 심도가 작아. 횟수는 많아. 그랬을 때는 우리는 뭘 하자? 위험 통제. 자, 이렇게 되잖아요. 그게 즉 손실 통제. 예, 손실 통제. 이거였어. 자, 그러면 지금 이걸 마찬가지로 똑같은 거야, 지금. 자, 얘를 가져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어쨌든 간에 잡아보시면 이 보험에 전가시킨다는 것은 우리가 보험료 납부해야 되죠. 돈 들어가죠. 그리고 나 스스로 하는 것도 결론은 뭐예요? 내가 내 적립금을 쓴다든가 내 돈을 쓴다든가 내 스스로 자가보험 처리한다든가 그런 것들이잖아요. 즉 이렇게 자가보유를 한다든가 보험에 전가시키는 행위들은 결론은 뭐예요? 우리가 위험을 관리함에 있어서 내 돈 들어가는 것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위험 회피해버린 것들은 돈 안 들어가죠. 아예 포기해버리니까. 그렇지만 얘들은 방금 제가 뭐라고 했어요? 뭐 스프링클러 설치한다든가 교통사고 캠페인을 한다든가 음주단속을 한다든가 다 이런 행위들이야. 즉 여기는 사고 예방과 손실 감소하는 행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들을 그대로 가져와 보면, 자, 우리가 얘 둘은 결론은 뭐예요? 돈 들어가는 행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위험 자금 조달에는 즉 자가보유라든가 그 다음에 보험에 전가시키는 행위들이 뭐예요? 우리가 돈을 들여서 우리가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들이다 이 말이에요. 자, 교재 가보겠습니다. 21페이지. 자, 21페이지 가보시면 가봅니다. 자, 물리적인 위험관리에 있어서 첫 번째 위험 통제를 위한 통안 대비해서, 자, 첫 번째 가보시면, 자, 여기 지금 이걸 하는 거예요. 이거 했을 때 가보시면 첫 번째가 위험 회피. 당연히 여기 돈 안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포기해버리니까. 그래서 위험 회피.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위험 회피는 가장 기본적인 위험 대비 수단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아주 우리가 가장 심하게 생각한다면, 아, 나 차 타는 게 너무 무서워. 자동차 사고 날 것 같아. 너무 심적으로 크니까 어때요? 내가 여기서 서울까지 걸어가 버린다 이 말이야. 그리고 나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무서워. 비행기 한 번도 안 타버려. 자, 그렇게 막 이런 행위를 우리가 선택했을 때는 또 거기에 따른 뭐예요? 또 다른 굉장한 손실이 있잖아요. 이건 너무 방치하는 행위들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위험 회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사례 예시 같은 거 보면은 우리 홍수 다발 지역, 자, 그 예시들이 많아요. 홍수 다발 지역이라는 건 항상 사고가 굉장히 계속 계속 잠재되어 있는 거잖아요. 계속 비가 오고 계속 어때요? 젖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홍수 다발 지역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위험 회피야. 이런 애들. 그래서 위험 회피에다가는 여러분들이 홍수 다발 지역 그런 사례 하나 더 넣으시고요. 나머지 읽어보시면 방금 제가 말했던 뭐 걸어간다든가 고소공포증, 비행기 한 번도 안 타든가 그런 행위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손실 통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손실 통제는 손실의 발생 횟수나 규모를 줄이는 기법, 즉 도구 또는 전략을 의미한다. 자, 거기에서 그럼 쭉 내려와 보시면 손실 통제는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즉 손실 예방과 손실 감소가 있습니다. 여기 예방과 감소. 즉 손실 통제는 그 밑에 가보시면 손실 예방과 손실 감소가 있어요. 그러면 손실, 즉 예방하는 행위에는 거기 있잖아요. 즉 고속도로의 속도 제한이라든가 댐 건설이라든가 음주단속, 그 다음 교통사고 캠페인. 얘네들이 우리 손실 통제 행위 하나의 예방 행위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손실 감소. 사고가 나긴 나는데 감소, 저 최소한의 사고를 줄이라 이 말이죠. 즉 우리 에어백 설치 같은 거, 이런 것들. 그래서 손실 감소는 다시 사전적 손실 감소와 사후적 손실 감소가 있는데 쭉 밑에 내려와 보시면 자, 그런 행위들이 있잖아요. 어떤 행위들이냐면 자, 뒷장 넘어가 봅니다. 자동차의 에어백이라든가 안전띠 장착, 애들이 무슨 행위다? 손실 감소 행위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위험 통제에 있어서 자, 위험 통제는 두 가지다 이 말이에요. 위험 통제. 자, 크게 우리가 손 지금 여러분들이 자, 이 2에 있는 거 있잖아요. 얘네들은 우리가 비용을 투자하지 않고 뭐예요? 우리가 예방이라든가 감소시키는 걸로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밑에는 이제 물론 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자, 우리가 지금 돈이 안 들어가는 행위들 3번, 4번, 5번 추가로 더 있습니다. 볼게요. 3번. 자, 위험 요소를 아예 분리를 시켜라 이 말이야. 위험 요소를. 분리를 시키는 방법들이에요. 그래서 위험 요소의 분리는 자, 잠재적 손실의 규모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의 커지지 않도록 애초부터 분리시켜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위험 요소의 분리에 있어서는 결론은 거기에서 분산이라는 단어를 가져옵니다. 즉 위험 원인을 갖다 분산시키라 이 말이야. 우리가 너무 큰 원인들을 갖다가 좀 분산시키면 위험이 어때요? 조금 더 이렇게 관리가 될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4번에 계약을 통한 위험 전가란 말이 있습니다. 즉 얘는 무슨 행위냐면 계약을 통한 위험 전가란 발생 손실로부터 야기될 수 있는 법적 재무적 책임을 통하여 계약을 통하여 누구한테? 제3자한테 위험을 아예 전가시켜버려. 그럼 그런 행위들이 어떤 행위들이냐면 예를 들자면 임대차 계약이라든가 하도급이라든가 하청작 이런 것도 있잖아요. 우리 원청이다 하청이다 그런 말 들었잖아요. 자, 제가 아파트를 지으면서 그중에 일부를 갖다가 우리 하도급을 주는 거야. 하청을 주는 거야. 즉 예를 들자면 뭐 소방을 하청을 주는 거야. 그러면서 자, A가 원청이잖아요. 얘가 이제 하도급 B청이야. 즉 A하고 B하고 계약을 하는 거지. 어떤 계약을 하겠어요? 당신이 소방에 관리해서 모든 것을 민형사상 당신이 다 책임져라. 모든 안전관리까지. 그러면 어때요? 이 A는 자기의 그 소방에 관한 리스크를 갖다 누구한테 다 전가시켜버린 거예요? B한테. 돈 안 들이고 그냥 네가 알아 다 가져가. 다 전가시켰다 이 말이. 그래서 얘들도 위험을 전가시킨 행위예요. 그래서 그 내용. 계약을 통한 위험 전가. 그 다음에 4번에 가보시면 자, 위험을 스스로, 자, 얘는 그냥 방치시키는 행위. 또 그냥 알아서 하더라.
그래서 가장 큰 우리가 위험 통제에서는 방금 두 가지, 즉 손실 통제라든가 위험 회피, 그리고 우리가 위험을 조금 더 좀 이렇게 규모를 작게 해서 분산시키는 그런 행위들이 있더라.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번에 재무적 위험관리는 자, 우리가 돈을 투입하는 겁니다. 자, 위험 자금 조달을 통한 대비로서 첫 번째, 자, 위험 보유라는 것은 내가 자가 보유를 말하는 겁니다. 자, 위험 보유는 우발적 손실을 자신이 부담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방법으로 하냐면 내 돈 쓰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세 번째 가보시면, 즉 내 돈, 준비금이라든가 내가 미리서 거기에 위험에 쓰기 위해서 기금을 적립한 돈, 그리고 뭐 자기 책임분, 내가 돈 다 내 돈 쓰는 거예요. 또는 자가보험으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남한테 전가시키지 않는 거다 이 말이에요. 돈이 들어가긴 들어가. 근데 누구 돈 쓴다? 내 돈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뒷장에 자, 위험을 역시, 자, 그 다음 제가 보험이 또 있다 했잖아요. 우리가 여기에서 보험. 즉 보험으로 우리가 전가시킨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이 보험으로 전가시킨 행위는 먼저 3번을 먼저 보겠습니다. 거기 3번. 위험 결합을 통한 위험 발생 대비. 얘가 바로 이제 보험한테 전가시키는 행위예요. 그 3번에 다수의 동질적 위험을, 우리가 동질적 위험이라는 건 같은 위험이지. 자, 자동차. 우리 같은 사람은 다 자동차 사고에 대한 위험이 있죠. 우리 화재보험 넣었어. 다 화재에 대한 동질적 위험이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같은 사람끼리 고통을 나눠 갖는 거잖아요. 보험이라는 것이 그러잖아요. 십시일반 해가지고 사고 난 사람 우리가 도와주는 게 우리 보험이지 않습니까? 즉, 자, 다수의 동질적 위험을 결합하여 위험 발생에 대비하는 것으로 보험이 이에 해당한다. 즉, 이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위험을, 즉 리스크를 관리함에 있어서 보험을 이용하더라. 즉, 전가하는 방법. 자, 그럼 3번 그 2번, 자, 2번 봐봅니다. 이번에도 역시 위험을 제3자한테 전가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전가를 하냐고 봤더니 계약을 통해서 제3자에게 위험을 전가하는 것을 말한다. 물론 제3자에게 위험을 전가하는 데는 그만큼, 자, 동그라미, 비용이 발생한다. 즉 방금 우리 위험 통제 여기도 아까 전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무슨 전가였냐면 하도급. 즉 우리 하도급이나 하청을 주는 거야. 근데 걔한테 계약할 때 나 이 사람 돈 준 거 아니에요. 그냥 당신이 소방 다 가져가라. 그런 대신에 뭐라? 네가 다 책임져라 그랬어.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제3자한테 전가시키죠. 근데 이때는 돈이 들어간다 이 말이야. 예를 들자면 보증보험 가입하는 거야. 내 리스크를 갖다가 내가 돈 주고 보증보험에 가입하는 그런 건들이 있죠. 그런 것들. 돈을 일단 즉 같은 전가 하더라도 3자한테 여기에 있는 전가는 돈이 안 들어가고 여기는 전가가 비용이 발생하는 그런 행위들이에요. 우리 보증보험 같은 가입하는 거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23페이지. 자, 위험관리 방법은 저희가 지난주에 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방금 했던 거. 자, 얘는 시험에 잘 나오더라고요. 특히 우리 여기에 두 가지. 자, 돈을 우리가 이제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에 있어서 돈을 들이고 관리하는 방법이 있고 돈을 안 들이고 관리하는 방법이 있더라. 그래서 돈을 안 들이고 관리한다는 것은 방금처럼 뭐 캠페인이라든가 에어백 설치라든가 스프링클러 설치라든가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교통사고 캠페인이라든가 음주 단속. 얘네들은 다들 뭐예요? 우리가 여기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위험 통제 행위야. 근데 돈을 들여서 우리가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에는 위험 자금 조달인데 일단 돈이 들어가는 것들이에요. 내 돈을 쓰는 것은 우리가 자가보유, 보험이라든가 제3자하고 계약해서 하는 것들은 전가시키는 행위들이다 이 말이에요. 자, 23페이지는 자, 지난주에 했기 때문에 자, 패스하겠습니다. 자, 문제 정리했고요. 자, 26페이지 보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험의 정의. 우리는 농작물 재보험, 가축 재보험, 어쨌든 간에 손해보험이잖아요. 그래서 보험 보도록 할게요. 자, 26페이지에 제2절에 보험의 의의와 원칙에 있어서 보험의 정의부터 가겠습니다. 보험이 뭐야? 자, 정의 봐봅니다. 자, 하나, 둘, 세 번째 가봅니다. 자, 보험이란, 자, 찾으셨나요? 보험이란. 자, 정의 들어가겠습니다. 보험이란 위험 결합으로 불확실성을, 자, 동그라미 밑줄, 그 다음에 확실성 밑줄, 즉 불확실성을 확실성으로 전환시키는 사회적 시설을 의미한다. 즉 보험은 다수의 동질적인 위험을, 방금 그랬잖아요. 동질적 위험이라는 것은 교통은 교통, 화재는 화재, 암보험 암보험, 같은 위험을 묶는 걸 우리가 동질적 위험이라 표현합니다. 즉 다수의 동질적인 위험을 한 곳에 모으는 위험 결합 행위를 통해서, 즉 가계나 기업이, 자, 밑줄 우연적인 사고잖아요. 우리는 확실한 사고 아니죠. 정해진 사고 아니죠. 우연히 저한테 사고가 오는 거죠. 그래서 우연적인 사고 발생으로 있게 되는, 자, 밑줄 실제 손실을 다수의 동질적 위험의 결합으로 얻게 되는 밑줄 평균 손실. 자, 제가 화재가 나면 제 지금 주택이 1억이야? 근데 1억이 다 손실돼 버리지. 제 돈 1억을 넣어야 돼. 근데 제가 화재보험에 가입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다 모여서 적은 보험료를 어때요? 저는 그 실제 손실 1억을 갖다가 다 나누죠. 이제 그 수로. 그 금액이 적어지잖아. 평균적인 손실이. 자, 그게 우리 보험이 원리잖아요. 우리가 적은 금액을 모아서 서로 도와주는 게 우리가 보험이잖아요. 그래서 그 정의에 있어서 방금 제가 불확실성, 확실성, 그 다음에 우연적, 그 다음에 아까 실제 손실, 평균 손실. 자, 이게 가로치기 문제로 좀 나오더라고요. 한번 봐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내려오셔서 자, 보험의 정의가 다양한 것은 보험이 본질적으로 다양한 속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며 적어도 자, 경제적, 사회적, 법적 및 수리적 관점에서 정의될 수 있더라 해서 자, 우리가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즉 경제적 관점이냐, 사회적 관점이냐, 그 다음에 법적인 관점이냐, 제일 하단에 가보시면 자, 뒷장 넘겨 27페이지, 즉 넷째, 수리적 관점이냐, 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것은 크게 막 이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니까 여러분 읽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 27페이지 나번에 보험의 특성 가보겠습니다. 자, 보험이란 게 뭐니? 그래서 특성 봐볼게요. 자, 1번에 예기치 못한 손실의 집단. 자, 우리는 방금 그랬죠. 우연한 사고라고 그랬습니다. 우연히 제가 교통사고고 우연히 제가 화재를 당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기치 못한 손실의 집단화, 즉 우연한 사고를 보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읽어보시면 예기치 못한 손실이란 계약자나 피보험자의 입장에서 전혀 예상할 수 없었던 불의의 손실을 의미하더라. 자, 그러면 나머지는 그렇게 큰 내용 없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쭉 내려오셔서 방금 했던 거, 즉 손실을 집단화할 때 중요한 것은 발생 빈도와 평균 손실의 규모 면에서 동종의 손실이거나 그와 비슷한 것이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암보험, 암보험끼리, 또 화재보험, 화재보험끼리, 어때요? 자동차 보험, 자동차끼리 우리가 지금 현재 다 이렇게 같이 동질적인 위험을 가진 사람끼리 집단화시키는 거잖아요. 암보험과 화재보험하고 섞는 거 아니잖아요. 그 말이에요. 같은 동질적인 위험을 가진 사람끼리 못해라. 그걸 집단화시키는 우리가 보험에 올리잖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보시면, 자, 우리는 위험을 그만큼 분담했잖아, 방금. 왜? 나 혼자 하게 되면 내 집을 화재가 났을 때 내가 1억을 냈지만, 자, 수많은 사람들이 가로 서로 적은 보험료로 우리가 같이 위험을 분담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보험은 위험을 분담하더라. 그리고 세 번째 어때요? 나의 그 엄청난 실제 손실을 갖다가 우리는 평균 손실로 바꾸는 거잖아요. 즉 위험을 전가시키는 행위잖아요. 우리가 보험을 넣음으로 인해서 더 위험을 전가시키는 행위. 자, 그 다음에 28페이지 가보시면, 자, 실제 손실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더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보험을 놓게 되면은 실제 손실에 대해서 보상을 해줍니다. 자, 보험자가 보상하는 손실 보상은 실제로 발생한 손실을 원상 회복하거나 교체할 수 있는 금액으로 한정하며 보험 보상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경우는 없더라. 그러죠. 우리는 이득 금지 원칙이 적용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험해가지고 화재보험 처리했어. 이익은 아니죠. 그냥 내가 손해 난 만큼을 어떤가요? 보상을 받는 원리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제일 하단에 가보시면, 자, 대수의 법칙. 우리 보험에서 대수 법칙은 빠질 수 없는 법칙이에요. 대수의 법칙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여러분이 보험회사 사장님이 돼봐봐. 내가 보험회사 사장님이야. 그럼 이번에 새로운 자, 질병 상품을 하나 만들려고 그래. 아니면 자, 사망 상품을 하나 만들려고 그래. 그러면 가장 고민이 된 게 뭐겠어요?
우리 보험료를 어떻게 책정할 것인가, 보험금을 어떻게 책정할 것인가, 이게 관건이겠죠. 그러면 적정한 보험료도 책정을 해야 가입자들이 가입을 할 것이고, 또 적정한 보험금을 줘야지 가입자들이 당연히 만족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자, 보험료는 아주 작게 받고 보험금을 이만큼 주면 회사가 망하지. 또 반대로 보험료를 엄청 받고 보험금을 조금 주면 가입자가 계약을 안 할 거 아니에요. 즉 이런 적정한 보험료와 적정한 보험금을 우리가 매기려면, 책정을 하려면 확률이 있어야 되겠지. 즉 사고 발생률을 우리가 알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사고 발생률을 찾을 때 한 사람만, 우리가 그 사람만 계속 지켜봐. 언제 사고 난가 보자 이렇게 봤을 때 하고, 또 모수를 갖다가 10명을 한번 못 해봐. 이 10명이 어떤 시점으로 어떤 시기에 사고가 난가 조사를 계속 하는 거야. 확률을 찾는 거야. 근데 한 명과 10명과 100명과 1000명과 10,000명에 있어서는 확률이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가장 정확한 수치가 올 거 아닙니까? 우리 여러분 동전, 아니 주사위. 자, 주사위에서 우리가 계속 던져봐. 6이 나올 그 확률은 우리가 평균적으로 아 6분의 1이겠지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렇지만 6이 절대적으로 안 나올 수 있잖아. 6번 던져가지고. 근데 수천 번, 수만 번을 던져보면은 그 계속 어때요? 근접한 수치가 나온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무슨 원칙이냐면 바로 대수의 법칙. 예? 근데 우리가 그럼 결론은 우리 있잖아요. 보험료 산정하는 거 있잖아요. 결론 이 대수의 법칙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 수많은 모수를 우리가 그동안에 계속 지켜보는 거죠. 그것은 그냥 확률을 찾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대수의 법칙 가보시면 대수의 법칙은 표본이 클수록 결과가 점점 예측된 확률에 가까워진다는 통계학적 정리이다. 즉 표본의 수가 늘어날수록 실험의 수를 보다 많이 거칠수록 결과값은 예측된 값으로 수렴되는 현상을 우리는 대수의 법칙 또는 평균의 법칙이라고 말한다. 즉 계약자가 많아질수록 보험자는, 여기서 보험자라는 것은 보험회사를 말합니다. 보험자는 보다 정확하게 손실을 예측할 수 있더라. 이걸 갖다 우리는 대수, 많은 수, 대수의 법칙이라고 말하더라. 자, 29페이지. 자, 보험의 성립 조건 가겠습니다. 자, 보험의 성립 조건에서 가번에 가보시면, 자, 우리 방금 그랬잖아요. 같은 위험을 가진 사람끼리 집단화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암은 암, 화재는 화재. 그리고 우리가 같은 또 암에서도 우리가 나이에 관계없이 또 신체적인 특징과 관계없이 못하는 거 아니죠. 우리가 20대는 20대끼리, 30대는 30대끼리, 또 40대는 40대끼리, 또 남자는 남자, 여자. 이걸 갖다가 최소한 어때요? 유사한 집단끼리 우리가 동질화 시켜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봐보시면 첫 번째, 동질적 위험의 다수 존재. 자, 동질적 위험이란 발생의 빈도와 피해 규모가 같거나 유사한 위험을 의미한다. 자동차는 자동차, 암은 암, 화재는 화재. 자, 특성이 같거나 유사한 위험끼리 결합되어야 동일한 보험료가 적용되어도 형평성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자, 예시 뭐 자가용. 그래서 자가용 우리 승용차와 택시 승용차는 보험 수가가 완전히 다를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같은 위험이 유사한 집단끼리 뭉쳐라 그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내려오셔서 나번에 자, 손실의 우연. 우리는 우연히 발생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계속 중복된 이야기들이에요. 자, 보험이 가능을 하면 손실이 인위적이거나 의도적이지 않고, 우리가 인위적이야. 내가 직접 사고를 내버려. 내가 직접 불을 내버려. 또는 우리가 <laughs> 직접 사과 과수원에 사과를 다 낙과시켜버려. 이런 거 뭐예요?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표현한다고 그랬습니까? 도덕적 이태라고 표현했잖아요. 모럴 해저드라고 표현했잖아요. 우리는 그걸 대비하는 보험이 아니단 말이에요. 건강했을 때 뭐예요? 아주 건강했을 때 우연히 우리가 우연한 사고를 대비해서 우리가 보험을 넣는단 말이에요. 봐보시면 자, 인위적이나 의도적이지 않고 누구도 예기치 못하도록 순수하게 우연적으로 발생한 것이어야 한다. 맞죠? 계약자의 고의나 사기 의도가 개입될 여지가 없는 통제 불가능한 위험이 보험화가 가능하다. 사고 발생 여부가 고의성이 있는 모호할 경우에는 보험자가 고의성을 입증해야 하며 입증하지 못하면 우연한 것으로 간주되더라. 자, 그 다음 30페이지. 자, 한정적 손실 보겠습니다. 자, 보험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자, 밑줄 피해 원인, 또 밑줄 계속 쳐요. 발생 시간, 또 밑줄 장소, 또 밑줄 피해 정도, 즉 네 가지. 피해 원인, 발생 시간, 장소, 자, 피해 정도 등을 명확하게 판별하고 측정할 수 있는 위험이어야 된다. 우리 그거 배우셨잖아요. 응? 자, 봐보시죠. 조금 이따 다 읽어보고 할게요. 자, 피해 원인과 피해 장소 및 범위, 그리고 피해 규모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려우면 정확한 손실 예측이 어렵고 이에 따라 보험료 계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보험으로 인수가 어렵다. 자, 지금처럼 코로나라든가 급속도로 번지는 전염병 이런 걸 보험할 수 없잖아요. 즉 우리가 너무 광범위해. 우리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뭐예요? 이런 거? 우리가 자 범위에 따라서 우리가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즉 특정적 위험과 기본적 위험으로 분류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험으로 담보할 수 있는 위험 무슨 위험이라고 그랬어요? 특정적 위험이라고 그랬잖아요. 즉 교통사고, 당신과 나의 위험이다고. 그렇지만 이런 코로나는 뭐예요? 사회 전반적인 위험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보험으로 우리가 담보할 수 있는 것은 그런 코로나라든가 이런 너무나 범위가 넓은 것들은 우리가 담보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다 이 말이에요. 즉 한정적인 손실을 우리는 담보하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봤더니 자, 보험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방금 피해 원인, 그리고 발생 시간, 장소, 피해 정도 등 우리는 객관적으로 측정이 가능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걔가 시험에 잘 나왔더라고요. 방금 피해 원인, 발생 시간, 장소, 피해 정도 등을 명확하게 판별하고 측정할 수 있는 위험이어야 되라. 얘는 결론은 한정적 손실에 대한 내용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라번에 가보시면 비재난적 손실. 방금하고 좀 비슷하죠. 자, 우리 지금 산불 어마어마한 제죠. 우리 보험회사에서 자, 걔를 감당하겠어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있잖아요. 방금처럼 코로나 같은 인수를 했어. 보험회사에서 감당 못하지, 이 보험금을. 그래서 봐보시면 비재난적, 즉 손실 규모가 지나치게 크지 않아야만요 보험회사에서 인수가 가능하다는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가보시면 재난적 규모의 손실 발생은 천재지변의 경우 자주 발생한다. 즉 지진이나 쓰나미 이런 것들은 뭐예요? 보험회사에서 도저히 보상해주기에는 감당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보험회사에서 어느 정도 감당이 되는 것을 갖다 인수를 한다 그 내용입니다. 그다음 마번에 확률적으로 계산 가능한 손실, 즉 보험으로 가능하기 위해서는 손실 발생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즉 손실 발생 확률을 추정할 수 있는 위험이어야 한다. 즉 우리가 객관적 위험을 받는다 이 말, 주관적이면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객관적 위험이라는 것은 통계적으로 측정 가능한 위험을 갖다 우리 객관적 위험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래서 즉 확률적으로 계산 가능한 손실에 대해서 보험회사는 담보를 하더라. 그다음 8번에 가보시면 경제적으로 부담 가능한 보험료. 너무 보험료가 비싸면 우리 어때요? 소비자들도 가입을 안 할 것이고, 그죠? 가입을 안 하게 되면 그 상품의 효율성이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여러분이 지금 종류가 보험의 성립 조건이잖아요. 보험의 성립 조건 해가지고 그냥 이것이 잘 맞나 어쩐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요. 자, 봐보면 제가 그냥 만들었어. 이걸 그냥 앞에 첫 글자만 딴 거예요. 그래서 보험의 성립 조건이니까 일단은 비경한 누구 손이라고 하냐면 그냥 동학혁명이 일어났다고 해. 동학이 손. 어울린가 안 어울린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비경한 동학이 손 이렇게 해요. 그냥. 그럼 이제 거기에서 B자가 여기 순서 내볼게요. 자, B자가 여기는 라예요. 라. 라의 비재난적 손실, 그 다음에 경은 다, 경제적으로 부담 가능한 보험료, 그 다음에 한이 방금 한정적 손실이었잖아요. 다. 그 다음에 동이, 아까 동질적, 가. 그 다음에 확률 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확률적. 그 다음에 이는 그냥 이렇게 적으시고, 그 다음에 손이 뭡니까? 손실의 우연. 그래서 나. 그래서 비경한 동학이 손. 일단 이렇게 해요.